안녕하세요, 티동입니다. 지난번에 그 못생겨지는 습관 편에서 탈모 파트가 구독자님들한테 인기가 진짜 많더라고요. 쇼츠에서도 몇십만 명이 보셨는데 확실히 저희 채널이 이공삼공 남성들이 많이 보니까 아무래도 다들 민감한 주제라 더 많이 보신 게 아닌가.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미용실 더 자주 가는 거 아시죠? 저는 무조건 한 달에 한 번 가거든요. 그냥 커트만 하나? 펌도 하지, 다운펌도 하지. 그러니까 두피 손상도가 여자보다 더 크고 이십 대 넘어가면서 이 호르몬 넘치는 친구들은 이 M자나 정수리 쪽이 슬슬 털리는 사람들이 생겨요. 그만큼 탈모에 대한 두려움이 여자보다 항상 더 많아. 저는 그래도 관리 꾸준히 하면서 최근에 두피 상태가 한 요 정도 됐거든요. 관리 안 할 때는 막 스트레스성 원형 탈모도 왔었고 이 정수리부터 이어지는 가르마 쪽 있죠. 그쪽 뿌리 모발이 얇아지면서 남성 탈모가 진행되기도 했어요. 그래도 치료받고 저만의 좀 관리 노하우가 생기니까 몇 년 지나고 난 지금에는 없던 모발이 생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전보다 모발이 두꺼워졌고 잔머리도 실제로 많이 생겨서 어디 가가지고 이제 탈모 <laughs> 얘기 듣진 않거든요. 일단 제가 탈모 처음에 걸린 이야기. 탈모는 머리가 두껍거나 얇거나 상관없이 오는데 상대적으로 얇은 사람이 탈모 소리를 더 듣기 쉬워요. 제가 그랬거든. 어릴 적부터 요 두피 쪽에 항상 열감이 있었고 주변에서 두피 빨갛다는 얘기를 좀 종종 듣곤 했어요. 한 에피소드가 제가 군대에서 이제 소대장님 아직도 기억나. 제가 통신병이다 보니까 행정반에서 이제 좀 일을 하고 있었는데 정수리를 보시더니 "동준아, 너 약간 정수리가 아, 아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때 저는 일병이어가지고 어차피 머리 짧았으니까 솔직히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 근데 이제 전역하고 미용실 가서도 어, 모발이 되게 얇으시네요 고객님 막 이런 소리를 종종 들었거든요. 그때부터 약간 쎄했어 느낌이. 그랬다가 결정적이었던 순간이 복학생 시절에 이제 제가 일 호 학번이었으니까 일, 육 학번 후배들이랑 같이 밥 먹고 산책을 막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 근데 친한 동생 중에 한 명이 "형 두피가 왜 이렇게 빨개? 그래서 살짝 비어 보여." 근데 문제는 그때 여자 후배도 같이 옆에 있었는데 "헐 진짜다" 이러는 거예요. 이게 남자로서 너무 수치스러웠던 거지. 그러니까. 근데 기분은 나쁘지만 그 말 듣고 뭔가 충격 먹어가지고 바로 그 당일날에 탈모 의원 갔잖아. 그래서 여러분, 탈모라는 거는 머리가 빠질 때부터 탈모가 아니에요. 모발이 얇아지는 시점부터가 시작이라는 거지. 여기서부터 이제 탈모 해결법. 그래서 안산 중앙동에 있는 탈모 의원에 갔거든요. 의사 선생님이 이제 탈모약을 권하시는 거예요. 그때 제 나이가 스물네 살 겨울이었는데 근데 이 어린나이 탈모약 먹어도 되냐, 부작용 있는 거 아니야, 고추 안 쏘면 어떡하냐 <laughs> 이제 이런 거. 근데 이제 의사쌤 답변이 되게 간단했어요. 머리 더 빠지는 것보단 낫지 않나요? 환자분보다 어린 친구들도 먹는다. 부작용은 정말 극소수에 해당되니까 먹어보고 일단 판단해라. 끊으면 다시 돌아가니까. 게임으로 따지면 이 먹는 탈모약이 갑옷에 해당되는 거예요. 갑옷이 있어야 사냥터에 나가서 외부 몹들로부터 나를 지키잖아. 탈모인이라면 진짜 기본으로 누구나 먹어야 되는 거. 피나스테리드, 두타스테리드 이 두 종류인데 그중에 입문자들이 많이 먹는 게 피나거든요. 정품 말고 저는 처음부터 카피약으로 먹었어요. 싸니까. 근데 성분이 이제 동일하기 때문에 모모페시아 뭐 그런 걸로 먹었던 것 같아요. 이제는 시간이 조금 더 지나서 이거는 두타스테리드입니다. 이게 조금 더 효과가 세다고 알려져 있는데 시작은 피나로 드셔도 된다. 먹는 탈모약은 기본적으로 전문 의약품이기 때문에 요즘 뭐 비대면 앱 처방도 있고 하지만 가급적 첫 처방은 탈모 병원, 탈모 의원 가셔가지고 진단 받으시고 의사쌤이랑 상담하신 다음에 처방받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이건 남성형 탈모약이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만지거나 먹으면 절대 안 돼요. 기형아 출산 위험이 있어서 매일 아침에 하루에 하나씩 그냥 드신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탈모 의원에서 처방받고 나중에 탈모약만 그냥 계속 복용하려면은 그때부터 이제 종로의 탈모 비대면 앱 처방 뭐 이런 식으로도 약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영상은 양쪽에다 남겨둘게요. 이건 탈모 성지 가는 법, 이건 비대면 앱 처방하는 법. 다음으로 제가 쓰는 게 미녹시딜이거든요. 미녹시딜도 종류가 많아요. 바르는 외용액 타입이 있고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나오는 폼 형식도 있고, 먹는 약은 더 빠지지 않게 해주는 거고, 바르는 미녹시딜은 모낭의 성장기를 연장시켜주는 탈모 치료제예요. 이 두 개를 같이 복용하는 게 기본입니다. 갑옷과 검이에요. 이렇게 거품이 묻어나오죠. 이게 폼 형태로 여기다 뿌려가지고 이 손에 해서 이렇게 톡톡톡톡톡 내가 고민하는 그 부위 쪽에다가 두피에다가 이렇게 발라주면 되는 거거든요. 로게인폼이 머리 떡지지도 않고 제일 좋아요. 요 로게인폼은 일반 의약품이라서 그냥 약국에서 처방 안 받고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없던 모발이 생기는 건 아니지만 있던 모발이 두꺼워지고 이전보다 훨씬 숱도 많아 보이고. 근데 이렇게 약을 먹으면서도 문제가 있었던 게 뭐냐면은 두피 쪽에 열감이랑 빨간 것들, 그게 안 없어지는 거예요. 왜냐면 이 두피 관리는 약을 먹는 거랑은 또 별개의 문제거든요. 두피가 간지럽고 막 붉으신 분들 있잖아. 자기가 탈모 아닌 줄 안다? 근데 각질이 올라오고 열감이 생긴다는 거는 사실 탈모 초기 증상인 거거든요. 이 문제점 생긴 게 한 스물일곱 살이었어요. 피부 관리는 열심히 하면서 두피 건강은 너무 제가 신경을 안 쓰고 사니까, 그래서 요때부터는 아예 생활 습관도 좀 고치고 탈모 샴푸랑 탈모 토닉까지 같이 쓰게 된 거죠. 그래서 썼던 게 요 닥터포헤어 샴푸잖아요. 이거 한 삼 년인가 사 년 전부터 영상으로 리뷰도 했었고, 닥터포헤어 라인이 엄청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 중에 폴리젠 토닉의 그 두피 강화 성분이 최대 함량으로 들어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뿌려보면은 끈적거리는 것도 일도 없고 완전 시원해요. 이게 이제 모공보다 한 이천오백 배 가까이 작은 캡슐들이 두피에 직방으로 들어가는 건데, 두피 영양, 두피 보습, 두피 진정 한 번에 해결이 되는 거야. 피부로 따지면 약간 올인원 같은 느낌이죠. 머리 감고 그냥 젖은 두피에다가 이렇게 칙칙칙 뿌리고 저는 드라이를 하거든요. 많이 뿌려도 떡지거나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제가 그래서 탈모 샴푸 같은 거 쓰는 거는 브이로그에서 아마 지겹게 보여드렸을 거예요. 쓰고 나서부터 두피가 안정됐다니까요. 피부도 마찬가지로 당연히 피부과에서 치료받는 게 짱이죠. 근데 받고 나면 뭐해. 집에서 평소에 화장품 같은 걸로 케어 잘 해주고 관리를 잘해야 그게 효과가 유지되지. 그냥 약만 먹는 사람들보다 같이 썼을 때 훨씬 시너지가 빠르다는 거죠. 머리 감고 요것도 바르고 요것도 뿌리기 귀찮잖아요. 요거를 같이 섞어 쓰셔도 돼요. 이 통에다가 저는 이 로게인폼을 뿌리고 탈모 토닉을 있잖아요. 여기에다 이렇게 같이 블렌딩을 해줘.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발라. 거의 흑백 요리사죠. 자기 전에 젖은 모발에 뿌리고 드라이 해주시면은 모발에 힘이 생기는데 boosting이 돼요. 사냥할 때 필요한 이 검에 강화를 덧바르는 거지. <laughs> 강화 플러스 오, 강화 플러스 십 이런 식으로. 전 그래서 이 폴리젠 라인 쓰면서부터 두피 간지러움 같은 거 아예 없었고, 그때부터 숱이 많아지는 느낌 확 들었어요. 샴푸도 그때 제가 리뷰하고 나서 구독자님들이 따라 사신 분들 되게 많던데 반응이 되게 좋으셨거든요. 근데 이게 닥터포헤어에서 제일 스테디 제품이잖아요. 진정, 뭐 두피 각질, 유수분 밸런스 이런 건 다 케어해주는데 어쨌든 제일 좋았던 건 저는 사용감. 실리콘 안 들어있는데도 머리 감고 나서도 모발이 부들부들해. 부드러운 샴푸들 중에 다음날 되면 또 금방 떡지고 막 머리 간질간질하고 그런 제품들 많은데 이건 세정력도 좋습니다. 완전 기름진 지성 두피부터 두피가 쉽게 말하는 중건성 두피까지 아무 타입이나 다 쓸 수 있어요. 탈모가 걱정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실제로 탈모 증상 완화로 모발이 한 열 개 빠지는 거에서 삼 점 삼 개만 빠지는 그런 임상들도 다 가지고 있대요. 나도 탈모약이 짱인 줄 알았어. 근데 삼 년 내내 탈모약만 먹어보니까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된 거죠. 두피 관리를 무조건 같이 해줘야 된다니까요. 그래야 모발이 나중에 더 두꺼워질 수가 있다고요. 제가 탈모 증상 좋아진 건 너무 많이 보여드려서 오늘은 또 제 친구 은성이, 이 친구가 조금 탈모기가 있을랑말랑해서 두피 탈모 관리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맨 처음에 어떻게 알게 됐냐면 내가 좋아하는 여자애하고 데이트를 하는데 내가 수그렸을 때 있잖아. 갑자기 뭘 줍는다거나 뭐 보여줄 일이 있을 거 아니야.
어어. <laughs>
근데 걔가 하는 말이, 야 은성아, 너 뭐야? 정수리가 왜 이렇게 비어있어?
진짜 그런 소리 했어?
어. 그래서 그때 이후로 한번 내가 궁금해서 머리를 감고 나서 정수리에 셀카를 한번 찍어봤지.
아,
근데 생각보다 심각한 거야.
맞아, 나도 해봤었는데 예전에. <laughs> 화장실에서 머리카락 많이 빠진 것도 포함이 돼.
나는 이제 지금 자취를 하고 있잖아.
어어.
일주일만 청소기를 안 돌리면 침대나 바닥이나 화장실이나 배수구에 진짜 이만, 진짜 한 뭉텅이만큼 쌓여져 있는 거지.
어어. 어어. 어, 진짜로? 많이 많이 쌓여. 지금은 이제 약 먹고 어느 정도 마음의 안정은 좀 찾았고.
심신 안정이 좀 약간 심신미약 상태에서
<laughs> 그치? 근데 그거 되게 중요해. 다른 대체안 같은 게 있었어?
나는 단백질 샴푸를 좀 썼었어.
오, 효과는 좀 있었어?
효과는 딱히 없었던 것 같아. <laughs>
<laughs> 처음에 약을 안 먹었던 이유는 뭐야?
나는 그런 탈모 약이란 걸 있는지도 몰랐고, 어, 지금은 꾸준히 먹고 있지.
아, 있는지도 몰랐어? 지금. 오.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생각나는 게, 아, 탈모약 먹어야 돼.
어.
<laughs>
<laughs> 탈모 샴푸랑 탈모 토닉을 이걸로 쓰고 나서 좀 더 좋았던 점?
샴푸하고 나서 토닉을 같이 쓰면 좋다고 하니까 이것만 한 열 번은 뿌리는 것 같은데 머리. <laughs>
너무 많이 뿌린 거 아니야?
옛날만큼 스트레스 받는 일도 적어지고, 확실히 근데 머리가 덜 빠지는 건 느껴져.
그치.
얘 때문인지 얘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효과는 보고 있어.
<laughs> 근데 이거 향이 좋아.
찹찹찹찹찹. 약간 꽃향기 난다고 해야 되나?
맞아 맞아. 처음에 탈모약 먹고 난 직후에는 뭔가 머리 빠짐이 덜해진 것 같다. 근데 이런 두피 같은데 정수리 쪽 열감이나 빨개지는 것까지 낫게 하는 건 아니야. 토닉 같은 거는 매일매일 뿌리는 거니까 정수리 쪽 빨개진 게 훨씬 덜해지더라고. 맨날 얼굴에 스킨로션은 오지게 바르는데 아무것도 안 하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좀 모발도 굵어지고 뿌리 쪽에 힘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
어, 두피는 하나도 관리를 안 하니까
그러니까 탈모약은 당연히 기본이야. 그런 것까지 같이 해줘야지. 어쨌든 훨씬.
더 효과를 보는 거지. 나는 이제 다운펌을 주기적으로 한단 말이야. 보통 빠르면 삼 주에 한 번씩 하고,
삼 주? 와, 진짜 자주 하네.
두피가 그냥 뜨거운 게 막 느껴지잖아.
그러니까 아작난다고. 그 열처리도 하지. 엄청 안 좋아 진짜.
음, 그거지. 약 바르고 이제 두피에 계속 열을 쬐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럴 때 필요한 게? <laughs> 부드럽지 않아?
어, 되게 부드러워.
탈모 샴푸도 원래 쓰고 나면 엄청 빳빳해지잖아.
어, 맞아.
솔직히 탈모 샴푸나 탈모 토닉이라는 게 뭐 탈모 샴푸 써봤자 효과 없다 막 이러잖아. 근데 먹는 약을 병행해주면서 이런 화장품을 같이 써주면 이 모발의 굵기라든지 두피 진정 부분에서 훨씬 나한테 효과가 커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어요. 제가 닥터포헤어는 이 토닉뿐만 아니라 이 샴푸까지 진짜 옛날부터 쓴 거잖아요 제가. 그만큼 탈모, 두피 케어 쪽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정말 입지가 세고 공신력이 있는 브랜드라고 믿어 의심치 않거든요. 제가 숱이 정말 많이 비었을 때부터 지금 풍성하게 관리를 잘 하는 시점까지 이렇게 탈모 샴푸 써주고 데일리 케어 하는 거를 멈추면 안 돼요. 사실 탈모약이 정말 중요하지만 이게 전부는 아니다를 얘기하고 싶었던 거예요 영상에서. 누군가는 그냥 탈모약 신봉자여가지고 그것만 먹는 사람이 있고, 누군가는 탈모약도 먹지만 그럼에도 두피를 위한 이런 데일리 진정템, 잔머리템에도 투자를 한다.
제가 장담 드릴게요. 그랬을 때 결과는 유난 떤 사람이 결국 이겨요. 요번에 마켓으로 가져오진 못했지만 닥터포헤어가 워낙 저랑 오랫동안 라포를 쌓아왔었던 브랜드라 가격은 마켓급으로 깎아주셨대요. 구독자님들한테만 드리는 히든 페이지를 만들어주셨거든요. 폴리젠 요거 토닉 더블 기획 세트라서 이 두피 탈모 토닉을 원 플러스 원으로 드리는데 거기에 샴푸 미니 버전까지 같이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샴푸는 보통 밖에 가지고 다니기도 애매하고 헬스장 라카에 넣을 때도 너무 크잖아요. 요 사이즈 딱이거든요. 탈모 샴푸 같은 건 특히나 평소에 살려면 좀 비싼데 제가 최근에 봤던 닥터포헤어 가격 중에 제일 싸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꼭 탈모가 아니더라도 본인이 모발이 원래 얇거나 두피 좀 열감 있고 왁스 스프레이 같은 거 다운펌이나 펌 자주 하시는 분들 힘있게 자라는데 도움을 많이 주니까 이 쿠폰 매기면은 웬만한 올영세일이나 쿠팡보다 싸요. 기회 있을 때 개켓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두피토닉은 진짜 머리도 조금 더 풍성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구독자님들한테 좀 선물로 드리고 싶은데 댓글 쓰신 분들 중에 추첨 통해 가지고 저희가 이거 제품 본품 드릴 수 있도록 얘기하겠습니다. 사실 이거 지금 조율 안 된 내용인데 <laughs> 진행 한번 해보죠 뭐. 이 머리 빠짐이 걱정인 남성들이라면 무조건 도움되는 것들이니까 좋아요 해놓으셨다가 나중에 또 꺼내 드시면 좋겠습니다. 전진.